그래.
어.
걔, 니 우리 그거 반병만 먹으면 짜간단 말이야. 아니나. 걔는 야들은 한 병도 안 먹는다.
붕붕붕.
아니 참, 하여튼 주스 같은 거는 타는 컵에 부어도 뭐 검시 마실 필요가 없어. 아니. 이 마시는 거는 잘 마시 이 아들이 아니나. 그래, 지나마 그래 나 이렇게 안 사오고 안 놨더나 그자 막 남으면 남는 걸 요랑하고 안 했나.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어, 어. <laughs> 앉아 들어 누워 준이.
네.
예. <laughs> 야, 오늘 추워서 밖에도 못 나온다.
여기 나무가 다 떨어졌네.
누워. <laughs> 나가고 싶어갖고. 걔가 내일부터 유치원에 다섯 결석. 지난 이달은 지금 6일도 안 된단다 감기.
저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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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laughs>
네.
그래야 10일 채우려면 이번 주는 꼬박꼬박 가야 된다 진아.
저희도.
응, 그렇지. 예준이는 한 달 가고 10일 가면 많이 간다. 저는 진아 저녁에 에드큐방까지 하면 저녁 4시까지는 해야 된다. 진아 죽었지만 내도 없고 하면 이제 죽었지만. <laughs> 예전 어?
엄마.
예전 앉아 이모 니 죽었단다 있잖아.
왜?
어? 모레 이모 부산 온단다. 예준이 가가 있을 때.
야후.
야호 좋단다 진아.
사지도.
어 좋다.
한
이모 언제 올 낀가 물어봐라.
언제 먹어? 구독자 아우.
어 우리 금요일날 간다 해라.
오늘 오고 있는데.
우리는 금요일날 간다 해라. 어. 걔가 일 나더만은 엄마 누구 있을게네. 과자 먹고 뭐 먹고 지나 저가 알아 다 내먹는 거 있지 지나. 희한해. 걔가 아침 좁게 먹고 일하는 거 있지.
빠바.
뭐 어? 어 아니 수영이도 안 오겠나? 어, 엄마 내일 전화해보고 안 했나? 그러면 지나 뭐 저거 내 카도 놀고 나가고 이러면 된다. 괜찮다 쟤. 어, 어, 그래 그래.
바카 500.
웃어 드라마 하면 어
엄마 이거 바카 500 아니야? 바카 500.
바카 500 맞지? 니 너무 많이 먹었지?
한만 왜 한만이 반주단에 바카 500.
야 춥다 문 닫아 문 닫아.
나 바카 500 했는데 왜 한만 바카 500 아니야?
어
이렇게 했어.
어? 니 바카 500 다 묻지? 야,
바카 500.
야야야 다친다 누워 누워.
바카 500.
어. 아 이거 다 됐나?
바카 500.
어.
이거 엄마 커피 아니야?
엄마 커피 누가 묻나?
내가
빨리 자 누워 자자 빨리 앉아.
나 엄마 커피 먹고 싶는데.
한숨 누워라 자. 엄마 커피 그거 남아있나? 엄마 다 먹었다.
어디 보자.
이거 남아있는 거다. 한 숟갈 놔봐라.
해놨는데 먹어. 니가 오늘 아침 자꾸 커피 먹어. 저 그만 먹어라. 아나 이 물 갖고 입엔가. 자, 다 먹나?
이거 보이는 아니야.
응? 뭐.
어디도
뭘 지독해. 둥그레 저 맛있는데. 빨리 먹어라. 그렇지? 아, 이제 좀 누워 있자. 아우, 할매 허리 아프다. 빨리 온나. 일로 온나. 그건 네 것이다. 많은데 입엔구나. 그냥 먹어. 야야야, 저 나 위에 저봐. 아이 더러라. 오줌 안 물까?
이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이거 오이파 아니야?
오줌 안 물도 없나? 이제 누워.
이제 누나 신나게 닫아.
누워라.
하면 배에 다 만들. 안 돼!
왜 이게 좀.
엄마, 니 그 베개 누워라, 좀.
안 돼. 어떡해. 내 배가 무너졌다. 어떡해.
그럼 다시 하면 되지 뭐가 어떡해.
시끄러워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엄마, 자, 아, 시끄러.
안 돼. 안 돼.
아우, 시끄러. 누워.
안 돼.
이불 어느 갖고 주나?
안 돼.
준아, 이불 줄까?
엄마.
응? 자, 누워. 응.
엄마 커피 또 먹고.
아, 커피 그만 먹어.
왜? 나 먹고 싶어. 뭐야? 왜 커피
일로 와, 일로 와. 누가 들랑갈랑 어. 자, 빨리 조금 누워 있어. 아, 아니.
깨무 있다. 깨무. 응.
누워. 아, 시끄러워라, 좀.
아우, 깨무이다. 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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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무.
야야, 할머니 베개 어디?
아, 지독해.
뭘 지독하다 아니야, 지금.
아, 나는 땅에 누울 거야.
아, 덥나? 어? 아휴.
누나 품 다시 보자.
아야야야야, 넘어진다. 일로 와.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덤비? 누나 왜 여기 덤비 닦고 있어?
아휴.
강비.
이거 닦아.
아야, 얘, 아이, 진짜.
이제 일로 온나?
아우, 아코.
아이, 얘 왜 이래?
일로 내려와.
얘도 짜증나게.
일로 와, 일로 와, 준이. 여기 와. 야, 너. 야, 그 입에 들어가면 방울 떨어지면 입에 넘어간다, 일로 와.
아, 예쁜
아, 왜 나 게임 한 판만 하고.
안 돼. 누나 이대로 죽겠다.
짜증나.
엄마한테 달래 해라.
내 누나 대시잖아.
오늘 달래.
대시야.
오늘 달래.
좀 두돌.
걔도 방에 부산에 가면 할 수 있다.
왜?
할머니 집 가면 할 수 있다.
어떤 거?
응, 배달.
왜 할 수 있어?
어? 할머니 집 다 되잖아. 금방 전에.
응.
가져가,
왜?
아니, 예딴 학교 갔잖아. 같이 예딴 가서 한다. 그 고장이 정말 엄마 한다. 지는 바이든 한단다.
우주.
그러니까 그치. 그래갖고
얘도 졌어?
아니.
몇 등이야?
반, 액션!
진짜? 나 볼래.
안 돼, 안 돼. 누나, 안 돼.
알겠어, 나 누워있을게.
히히히.
너 뭐 하는 거야? 야, 그러다 너 죽어가지고 수렵이 깎여. 그래서 너 0대 빵개 돼.
왜? 몽키?
야, 도와줘, 도와줘. 안 돼. 이게 미쳤어.
이나, 이거 누가
너 미쳤어? 아, 진짜 4등이야.
함정이네, 함정.
아니야, 4등이잖아, 4등.
다중 진짜네.
아, 너 왜 이렇게 못해, 제시 하나.
응, 대시. 지나갔어, 대시. 응.
다시.
안 돼. 다들 너무 재밌네.
이제 너.
또 먹나?
또 있는데 왜?
엄마 일어나다 했나?
아니, 엄마는 그냥 깼는데.
아, 얘 너 뭐 하는 거야?
이수비 누나가 죽겠네, 누나. 오줌? 누나 오줌인데 오줌? 엄마 치다. 주?
이렇게 진짜 하나하나
뭐야?
오케이, 히트. 하야 100원 획득했어.
어디?
100원, 100원.
어디에서?
네, 여기.
왜?
100.
누나 대시야. 응?
야, 여자 그거 참 너무 치다.
왜?
좀 그런 게 이쁘게 된다. 여기 안 치게 생겼다.
근데 이거는 하늘색도 있대.
어?
하늘색도 있고 연보라색도 있다, 이거.
응. 그래, 미소 그것도 이쁘다.
아, 나 왜 읽었을 때 왜 핑크색을 골랐을까? 연보라색 고를까?
그렇지. 연보라가 이쁘다. 깔끔하게, 그지? 핑크는 진한 것 같고. 연보라가 깔끔하게 이쁘다.